안녕하세요. 모두의불백 이소령입니다. 오늘 이거 볼 피드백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예요. 우리 한타님이 올려주셨고, 이 snatch 할 때 등에서 자꾸 쿵쿵 떨어진다. 볼 snatch 할 때 등에 쿵쿵 떨어져. 결국에는 이거는 악셀과 브레이크죠. 이 부분. 근데 Bulgarian bag보다 볼을 컨트롤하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핸들이 더 깁니다. 얘는 다이나믹하고, 물론 strength적인 거는 좀 적지만 예전에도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다이나믹하고 핸들이 길고 또 핸들이 흐물거려요. 이거를 컨트롤 해야 된단 말이죠. 어려운 게 당연해요. 그리고 처음에는 등에 쿵쿵 떨어지는 게 또 당연할 수가 있어요. 그 악셀을 밟을 때와 또 브레이크를 잡을 때 이거 참 어렵단 말이에요. 그죠? <laughs> 이해가 안 돼. 맨 처음에 들으면. 그죠? 저도 맨 처음에 이게 뭔 소리야 하는데 연습을 하다 보면 언젠가 됩니다. 예, 언젠가 되는데, 그럼 우리가 그 감을 익히는 거를 한번 해보잔 말이죠. 우리가 지금 snatch 같은 경우에 어디서부터 시작하죠? 자, 여 밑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여 밑에서. 여기서부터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여기서 감. 여기서는 쉽잖아요. 컨트롤 하기가. 그죠? 자, 여기서 그냥 쉬. 지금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그냥 날려버려. 응. 지금 이렇게 그냥 볼을 날려버린다고. 근데 여기서 쉬, 스쿼트. 스쿼트. 하체 내려주고 팔로 브레이크 잡아주고, 팔도 90도는 최대한 유지하되, 90도는 최대한 유지하되 하체 앉아주면서 허리는 펴주고 그대로, 허리는 그대로 펴주고 팔 쭉, 팔로 브레이크 쫙 잡아주고, 하체 몸통 버텨주고 하체 앉아주고 팔로 브레이크 잡아주고, 이게 하체 몸통 팔이 같이 동시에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훈련. 이게 중요해요. 여게 돼야 돼. 먼저 뒤로 보내는 것보다 이 앞에서, 그래서 그 느낌을 갖고 가야 돼. 이게 하체 따로 몸통 따로 팔 따로가 아니라 coordination. 예, 여기 똑같아요. coordination이 뭐죠? 협응, 협동하다. 내 전신이 협동해서 이 볼이 움직임을 완벽하게 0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얘가 그냥 우리가 흔들어 버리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출렁거린다고. 막 출렁거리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막 이렇게 확 날려버리는 게 아니라 맨 처음엔 하체, 몸통, 팔로 얘를 쑥 완전 브레이크를 잡아서 정차를 시켜버리는 거야. 이게 충분히 돼야 돼. 그 다음에 볼을 앞으로 살짝 날려보는 거지, 이런 식으로. 왜? 내가 브레이크를 잡았어요. 브레이크를 잡아서 쭉 잡아보면 그 다음에는 뭐냐? 폭발이야. 그 다음엔 악셀이죠. 활시위를 지금 쭉 잡아 당겨놨다고. 활시위를 쭉 잡아 당겨놨어. 그 다음에 뭐야? 펑. 그 다음엔 그 반대겠죠. 하체 일으켜주고 골반 터트려주고 몸통, 그 다음에 팔 접어져 있던 건 날려주고. 그러면 얘가 내가 잡아줬던 그 에너지를, 모멘텀을 그대로 뻥! 날아가겠죠. 얘를 어거지로 이렇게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의식적으로 얘를 이렇게 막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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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너 높이 올라간 걸 그대로 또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연습. 이게 충분히 합니다. 이 훈련. 먼저 등 뒤로 가는 것보다 얘는 더 길고 흐물거리기 때문에 처음부터 막 잡아당겨서 등 뒤로 가면은 어떤 부상이 생길 수도 있어요. 정말로 위험한 동작이. 다시 펑! 잡아주고 펑! 잡아주고 펑! 잡아주고 잡아주고 훈련을 충분히 한 후에 펑 날렸을 때 우리 플립 동작, snatch의 클린 동작 있죠. 그걸 한번 넣어서 만세를 해볼 거예요. 펑! 처음에 이렇게 쿵 떨어질 거예요. 근데 이건 너무 당연해. 왜? 볼이 어디 있는지 보이지도 않잖아요. 우리가 등 뒤에 갔을 때. 원래는 이제 어떤 원리, 어떻게 하는 방식이냐면 등에 닿았을 때 똑같아. 하체 살짝, 팔, 하체, 몸통 coordination을 통해서 등에 닿는 순간에 얘를 브레이크를 싹 잡아주는 거예요. 똑같이 아래에서 했던 것처럼. 막 아래 거가 먼저 돼, 쉬운 게 먼저 되면은 이 뒤에 갔을 때 어려운 게 그 다음 단계인 거죠. 왜 어렵냐? 안 보여. 볼이 내 등 뒤로 갔을 때는 보이지가 않는다고. 그래서 요거를 충분히 앞에 보일 때는 이렇게 보이지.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 이걸 충분히 연습한 후에 했을 때 감으로 이제 가는 거야. 얘가 어디쯤에 내 등 뒤에 가 있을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 팔을 플립 쳐서, 클린 쳐서 올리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야 됩니다. 얘가 천천히 천천히 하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뒤집고 등에 닿는 순간에 다시 하체, 먼저 하체로 한번 살짝 앉아보는 거예요. 그 타이밍을 익혀야 돼. 처음에 부딪히는 거 어쩔 수 없어. 얘 등에 닿는 그 순간을 캐치를 해야 돼. 자, 처음에 하체로 얘를 등에 닿는 순간에 싹 앉아버려. 태극권 하듯이. <laughs> 태극권 하듯이 싹 앉아. 다시 이런 식으로 살짝 앉아서 얘를 내 등에 닿는 순간이 언젠지 몰라. 지금 언젠지 모르지만 등에 이쯤이면 닿을 것 같아. 그때 살짝 앉아서 얘를 그 충격을 absorb, 흡수를 시켜보는 겁니다. 팔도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겠죠. 내가 그래서 클린 쳐서 만세를 했어. 만세를 하면 이제 얘 팔도 브레이크를 잡고 있어야겠죠. 팔꿈치를 살짝 접든가 펴든가, 처음에는 살짝 접어. 살짝 접으면서 하체 같이 앉아주고 이러면서 얘를 충격을 흡수하다가 이게 적응이 되고 내가 훈련이 되면 이제 팔을 펴서도 되고, 아까 약간 조금 조금씩 수정해 나가는 거예요. 수정해 나가면은 언젠가는 다리도 그렇게 많이 안 앉고 팔도 그렇게 많이 안 구부려도 얘가 컨트롤이 되는 거예요. 점점 맞춰가는 거죠. 처음부터 완벽하게 한다? 사실 어려워요. 웨이트 운동이 아니라 이거는 사람마다 팔, 다리 길이도 다 다르죠. 팔, 다리 길이도 다르고 몸통 길이도 다 다르고 이게 어디서 치는 위치도 조금씩 조금씩은 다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이 펀치 쳐서 올리는 속도가 누구는 빨라도 누구는 느릴 수도 있고, 내 속도에 맞춰야 돼. 내 속도를 맞추는 거에 처음에 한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날리고 다시 브레이크 잡고, 저도 이렇게 쿵쿵 치네. 후쉬, 후쉬. 살짝 하니까 이제 소리가 안 나죠. 후쉬, 후쉬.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하체 앉아주고 얘를 흡수를 또 했어요. 또 흡수하면 뭐야? 활시 당겨놓은 거지. 날리는 거야. 여기서도 팔로만 잡아당기는 게 아니에요. 팔로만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이 상태죠. 이 상태 뭐야? 하체 터트려주고, 하체 터트려주고, 몸통 터트려주고, 팔 coordination을 한번 펑 날려. 빨라지죠. 빨라지면 그거를 또 밑에서 또 브레이크를 싹 잡아주고 빨라져. 악셀 들어왔어요. 브레이크 잡았죠.
브레이크 잡았으면 다시 또 악셀 터트리고 또 브레이크 잡고 또 악셀 터트리고 브레이크 잡고. 왜 이런 훈련을 많이 하냐, 이반은. 이렇게 안 하면 시합에서 지친다 이거야. 시합에서 풀악셀을 밟아버리면 선수들이 1라운드도 못 버텨요. 1라운드 투기 종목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주짓수라든가 뭐 레슬링이라든가 유도라든가 준비 시작하자마자 막 가서 막 풀악셀 밟아버리면 어떻게 돼? 지쳐버린다고. 내가 힘을 줄 때, 악셀 밟을 때죠. 내가 힘을 좀 살짝 놔줄 때 브레이크, 악셀, 브레이크, 악셀, 브레이크. 이게 계속 내 몸에 적응이 되고 내 머슬 메모리가 기억을 하고 내 머리가 기억을 하게 되면은 이 컨트롤을 한다는 거는 시합에서는 상대방을 컨트롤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알아야 돼. 풀악셀만 밟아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려운 요 뒤에 보이지 않는 거기서부터 하는 게 아니라 요 밑에서부터, 예, 밑에서부터 한번 해보고 밑에서부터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안 보여. 안 보이는데 등에 살짝 닿을 수는 있어. 쿵 떨어질 수 있어 처음에. 근데 항상 똑같이 말씀드리는 거, coordination. 내가 지금 얘를 영상으로 찍었을 때 팔로만 잡아 당기는지, 내가 지금 전신을 다 이용해서 터트리고 브레이크 잡을 때도 전신을 이용하고 다시 악셀 밟을 때 전신을 이용하는지 또 브레이크 잡을 때 전신을 이용하는지, 이거를 훈련을 하면 됩니다. 연습을 하면 돼요. 아시겠죠? <laughs> 좀 어려워요. 그래서 볼이 어려워요. 그래서 불가리안 백이 거의 뭐 완벽하게 될 때쯤에 그때 볼로 넘어가는 거예요. 얘는 불가리안 백은 근력적으로는 엄청 힘들어. 아, 막 터질 것 같아. 맨날 하면 막. 그랬는데 얘는 가벼우니까 처음에 재밌다고. 근데 어떻게 보면 얘가 더 어렵게 만든 거예요, 이반이. 불가리안백 다음에 나온 거예요. 다음 세대란 말이에요. 더 다이나믹하고 더 빠르게 되고. 모든 거에 다 들어가 있어요. 불가리안 백에도 들어가 있고 볼에도 들어가 있고. 우리가 얘를 옆으로 할 때도 그냥 쿵, 쿵, 응? 이게 아니라 등에 닿을 때 어? 얘는 또 몸을 틀어서 얘를 absorb, 흡수를 하죠. 다리는 또 어떻게 돼? 다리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 어때요? 다리, 몸통, 팔로 다 흡수를 해서 내 등 뒤에 닿았을 때 쿵 안 치게. 또 왼쪽, 또 어때? 내 전신을 다 이용을 하는 거야. Snatch는 위아래로의 악셀과 브레이크가 있고, 이거는 또 양옆으로 사이드 쪽으로 몸을 트위스트까지 틀어서 또 브레이크를 잡아주고 또 악셀 터트리고 브레이크 잡아주고. 왜요? 왜 막 사방팔방으로 다 할까? 레슬링은 이번에 상대방이 앞에서 밀 수도 있고 당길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또 옆에서 당길 수도 있고 옆에서 밀 수도 있어요. 상대방한테 또 등을 잡히면 어때? 뒤에서 밀 수도 있고 뒤에서 잡아당길 수도 있다. 그 사방팔방에 이게 1,000번씩 연습을, 수천 번씩 연습을 해서 그 내 몸이 기억을 하게끔까지 가버리는 거죠. 내 머릿속으로 계산해서 이쯤에서 내가 어디에 카운터 밸런스를 주고 어떻게 힘을 전신의 coordination을 하지? 이러면 이미 땅바닥에 누워있단 말이에요. <laughs> 이미. 그래서 계속 연습을 시킵니다. 예, 거의 레슬링 선수들도 마찬가지. 불가리안백 잘해도 볼 갖고 오면은 다 쿵쿵 떨어져 막 여기저기. 근데 연습해서 그게 뭔 느낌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 악셀을 주는 느낌과 coordination을 통해서 악셀을 주고 coordination을 통해서 브레이크를 주고, 이 느낌이 처음에 이해하기가 어렵지만 어느 순간 쉬운 거부터 해서 아, 이 소리구나, 이 얘기구나 하게 된다면, 우리가 뭘 다 항상 말씀드린 레슬링 하라는 건 아니지만 어떤 뭐 물건을 날르든가, 갑자기 뭐 강도를 만난다든가 <laughs> 했을 때도 조금의 유리한 위치에서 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왜? 우리는 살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라. <laughs> 살기 위해서. 아시겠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영상 올리실 때 제목에다가 피드백 넣어주시면 제가 또 피드백을 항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가리안백, 볼, 헐치는 지금 없어요. 내가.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회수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이제 헐츠도 지금 빌려드렸어요, 우리 코치님한테. 그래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봤는데, 저 헐츠도 피드백이 하나 들어왔는데 내가 못하고 있어. 없어요, 헐츠가. 네. <laughs> 헐츠도 할 수 있으니까 다음 주부터 그렇게 한번 해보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케이, 여기까지.